아니 여러분, 요즘 뉴스 보셨어요? 인공지능, 반도체, 우주 발사체 전부 우리나라가 세계를 주도하고 있대요. 삼성, SK 없으면 전 세계 스마트폰 공장이 멈춘다는 거 알아요? 누리호 발사 성공하고 인공지능 기술도 세계 최고 수준이래요. 옛날엔 어땠습니까? Made in Korea 하면 싼 물건, 허접한 물건 취급받던 시절 있었잖아요. 그런데 이젠 완전히 달라졌어요. 우리 없으면 안 돌아가는 나라가 됐습니다. 이 엄청난 변화 누가 만들었습니까? 바로 우리예요. 우리 세대가 밤낮 없이 공장에서 땀 흘리고 기술자들이 밥 굶어가며 연구실에서 밤샘할 때 우리가 허리띠 졸라매고 버텼잖아요. 포항제철의 뜨거운 쇳물, 울산 현대의 자동차, 구미의 전자제품, 그게 다 우리가 만든 겁니다. 그 산업화의 기적 위에 지금의 첨단 기술이 꽃을 피운 거예요. 바로 우리 시니어 세대가 이 첨단 기술의 진짜 뿌리입니다. 흙먼지 날리던 시절 과학 강국을 꿈꾸던 그 사람들이 바로 우리였어요. 어깨 펴세요, 여러분. 이 기술 국뽕은 우리가 누려야 마땅한 겁니다. 컴퓨터 어렵다, 인공지능 모르겠다, 그렇게 말하지 마세요. 우리는 타자기에서 컴퓨터로, 삐삐에서 스마트폰으로 모든 변화를 다 겪어낸 변화의 달인들이에요. 이제는 우리가 만든 이 기술 마음껏 사용하면서 스마트한 노년 즐깁시다. 복지관 가서 스마트폰 교육받고 손주들한테 물어보고 친구들이랑 같이 배우고 그렇게 하나씩 배워나가는 겁니다. 우리가 만든 나라, 우리가 키운 기술, 우리가 당당하게 사용합시다. 대한민국 시니어 여러분, 자부심 가지세요. 우리는 대단한 세대입니다.